어, 여기 어, 보성 어, 현장이요. 여기 동쪽, 어, 여기 했던 데가 남쪽이겠죠. 남쪽도 전혀 관계가 없어요. 지금 해가 지금 다 밑에까지 지금 다 잘 들어와요. 지금 밑에까지 다 잘 들어오죠. 전혀 관계가 없고, 지금, 지금 서쪽이 이쪽이에요. 서쪽이 이쪽이기 때문에 전혀 가리는 게 없어요. 딱 예술적으로 서쪽이 터졌어요. 저렇게 딱 터지면은 진짜 예술적으로 다, 어, 다 비쳐요. 그 다음에 북쪽, 그 다음에 바람도 정말 잘 부네요. 바람이 바람이 이렇게 안 불었거든요, 오늘 다른 데서는. 근데 여기는 바람 잘 불어요. 지대가 좀 높은 지역이에요. 여기가 계속 올랐기 때문에 어, 저기 뭐 먼 산이 조금 보이는데 어, 지대가 상당히 높은 거예요. 선풍기 바람이 부르네요, 여기는요. 예, 위치가 어, 상당히 좋아요. 햇빛도 잘 받고, 지금 여기 보면 이 풀들 보면 알아요. 이렇게 큰 풀들이 이렇게 많은 것은 햇빛을 굉장히 잘 받았다는 얘기예요. 예, 그리고 삼상 전주가 여기가 딱 들어와 있기 때문에 어, 공사도 바로 됐고요. 예, 아주 좋습니다.